학원 강의 언제까지 해야 할까? 나도 스타 강사 될 수 있는데 설 자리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까?
코로나 때문에 학원생은 줄어들고 학원 운영도 너무 어려워지네. 다른 돌파구는 없을까?
우리 아이 성적이 말이 아니네. 학원도 다니고 학습지도 하고 온라인 학습까지 하는데 제대로 선택해서 하고 있는 걸까?
또 시험 망쳤네. 내신 시험 어떻게 준비할까? 수능 시험도 준비해야 하는데 누가 알려줄 사람 없나?
이 모든 고민 시험도사 매칭 플랫폼이 해결해드립니다.
시험도사는 모든 시험 대비 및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전국의 도사들을 매칭시켜주는 플랫폼 brand name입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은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가 사용하는 교육 종합 플랫폼을 추구합니다. 판매자는 본인의 노하우가 담긴 상품을 자유롭게 제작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판매할 수 있으며, 소비자는 원하는 상품을 매칭해서 쉽게 볼 수 있고 나만의 맞춤형 상품을 판매자들에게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은 하나의 앱으로 판매자와 소비자가 판매와 구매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원클릭 플랫폼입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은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을 쉽고 한 번에 볼 수 있게 판매자의 상품과 매칭되는 특별한 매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앱 하단 매칭 버튼을 클릭하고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 정보를 입력하면 맞춤형으로 매칭된 상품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에서 원하는 상품이 매칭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원하는 상품을 판매자들에게 요청할 수 있는 상품 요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매칭 서비스 상단에 상품 요청 버튼을 클릭하고 원하는 상품 정보를 입력하면 요청된 상품과 매칭된 판매자들에게 요청 알림이 전달되고, 판매자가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을 제작하여 상품을 게시하면 다시 소비자에게 요청된 상품이 제작되어 게시되었음을 알리는 알람이 전달되는 신개념 요청 서비스입니다. 시험도사 판매자들이 보다 쉽게 판매자로 등록할 수 있게 판매자 간편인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반 소비자로 회원가입 후 마이페이지에서 판매자 등록을 진행하고 본인의 사업자 정보와 사업자 유형, 판매샵 정보를 입력 후 이용약관 및 인증자료를 첨부하면 판매자 신청이 완료됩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에 상품을 보다 쉽고 빠르게 등록할 수 있도록 모바일과 웹에서 편리하고 간편하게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간편 상품 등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판매자 인증을 마친 판매자들은 시험도사 앱 하단에 상품관리 버튼이 자동 생성되고 판매하고 싶은 상품의 정보와 이미지, 가격을 측정하여 상품 등록 절차와 안내에 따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 등록이 완료되면 시험도사 본사 이알피 시스템에서 상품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문제가 없으면 시험도사 플랫폼에 상품이 게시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시험도사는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고 판매할 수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특히 초중고 시험 대비 및 교육 콘텐츠 제작, 판매가 가능한 누구나 판매자로 참여 가능합니다. 지역 내의 학원이나 강사분들은 내신 시험 대비 노하우를 다양한 콘텐츠로 제작하여 판매할 수 있고, 업체에 소속되어 과외를 진행했던 대학생들도 창의적이고 다양한 과외 상품 및 공부법 상품들을 제작하여 판매할 수 있습니다. 시험도사 플랫폼은 영유아, 어학, 공무원, 자격증, 취업 등 관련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고 판매할 수 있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시험도사는 정해진 오프라인 판매 및 유통 채널을 뛰어넘는 신개념 온라인 교육 콘텐츠 유통 방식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스타 강사, 시험도사 플랫폼을 통해서 도전해보세요. 누구나 제약 없이 가능합니다. 모든 교육 콘텐츠를 이제 선발된 강사와 전문가가 아닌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상품화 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 교육 콘텐츠 크리에이티브, 기존 클래스 앱 판매자, 학원장, 강사, 대학생, 직장인 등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교육, 학습 노하우를 콘텐츠로 제작하여 자유롭게 시험도사 플랫폼에 게시해보세요. 시험도사 플랫폼은 소비자와 판매자뿐만 아니라 지역 내에서 판매자와 소비자를 모집, 홍보하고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전국 지역 본부와 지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스물두 개 지역 본부와 백이 개 지역 지사는 해당 지역권 내에서 발생되는 시험도사 플랫폼 매출 수익의 일부를 지역권 판매 수익으로 보상해드립니다. 지역본부와 지사는 개인 및 법인 사업자이거나 사업 운영에 지장이 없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개설이 가능합니다.